1932년 12월 19일 미국 애리조나죠. 한 작은 마을의 크리스마스 행사장. 사람들은 산타클로스가 나타나기만을 애타게 기다리고 있었다. 그런데 그때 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진다. 1932년, 크리스마스를 며칠 앞두고 보도된 한 기사가 전미국을 충격에 빠뜨린다. Santa Claus, d i e d What kind of sick joke is this? 그것은 산타 클로스가 죽었다는 믿기 힘든 이야기였는데 대체 산타 클로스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 t h c l a s n o c h r i s t m a s r u s h a n y m o r e p e o p l e j u s t a r e n t b u y i n g s t u f f b e c a u s e of t h e d e p r e s s i o n 당시 미국 애리조나주의 작은 마을 매사의 상인들은 큰 고민에 빠져 있었다. 매년 이곳에서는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산타 클로스가 등장하는 프레이드를 진행해. 각 상점의 매출 증진에 엄청난 기여를 했었는데 그해는대공항의 여파로 이러한 크리스마스 특수를 기대하기 힘들었기 때문에 사람들을 불러 모을 수 있는 특별한 아이디어가 필요했던 것이다 이에 이들은 평소 가깝게 지냈던 지역신문의 편집장인 존 맥피를 찾아가 고민을 토로하는데 네, 아이디어가 있어 let's do this John people have seen santa claus riding a sleigh plenty of times right so how about santa on a plane it'll be too boring if he just walks out of the plane when it lands so he'll jump from it with a parachute 그것은 산타 클로스가 비행기를 타고 나타나 낙하산을 이용해 지상에 내려온다는 기발한 아이디어였는데. I think that's a great idea. I agree. Then let's get on with it. 그후 본격적인 준비에 들어간다. I just gotta jump from a plane with a parachute, wearing a Santa costume, right? Right. That doesn't sound too hard. 존 맥피는 산타 클로스 역할을 할 스턴트맨을 직접 섭외했고 비행기 및 낙하산 등을 준비시킨 뒤 여러 번의 리허설을 거쳤으며 산타 클로스가 비행기로 매사에 오고 있다는 내용의 기사를 배포해 행사 홍보에도 박차를 가했는데. really? Yes, I wanna go. <laughs> 드디어 행사 당일인 12월 19일. Mr. Murphy, lots of people showed up. Yeah, it was a huge success. Just like I said, right? 존 맥피의 상대로 이 행사를 보기 위해 무려 3천 명의 사람들이 모여들었고. 잠시 후 wow. Look at Santa. Oh. <laughs> 드디어 산타클로스가 비행기를 탄채 모습을 드러냈다. 그리고 계획대로 낙하산을 맨 산타클로스는 공중으로 펄쩍 뛰어내렸는데, 뜻밖에도 산타클로스는 낙하산을 펴지도 못한 채 그대로 바닥에 추락하고 만 것이다 Is that... Santa Claus died? 크리스마스 행사장에서 많은 사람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산타클로스가 비행기에서 추락한 충격적인 사건 이 경악스러운 광경에 아이들은 물론 어른들까지 패닉에 빠지는데 Don't worry. 그런 놀랍게도 추락한 산타클로스는 사람이 아닌 마네킹이었다. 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 Yeah. i t h i n k w e r e all set. Where's the stuntman? That's what I came to discuss with you actually. 행사가 시작되기 몇 시간 전존 맥핀은 산타클로스 역할을 담당할 스턴트맨이 연락이 되지 않는다는 소식을 듣는다 그 즉시 그를 찾아 온 말을 샅샅이 뒤지던 존맥피은 Oh look what look what we got here Yeah I've had a few drinks I am I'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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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sorry 술집에서 oh, I don't know we're screwed aren't we so we can't do the event without Santa. 이에 그는 마네킹을 산타클로스로 대신하기로 한 것이다 어차피 거리가 멀어 사람들이 잘 구분할 수 없을 거라 생각가 그는 마네킹에 산타클로스 옷을 입히고 자동으로 펴지는 낙하산을 채워 비행기에서 떨어뜨린 후아내 자신이 산타클로스로 분장해 아이들과 인사를 나누며 마무리하기로 <침> 계획을 세우는데 어이없게도 그 과정에서 실수로 마네킹에게 자동 낙하산이 아닌 원래 스턴트맨이 매기로 했던 수동 낙하산을 채워주었고 그 바람에 낙하산이 펴지지 않아 산타클로스가 바닥에 그대로 곤도박질치고 만 것이었다. 이렇듯 불행 정 다행으로 산타 클로스가 사람이 아니라 마네킹이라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상황은 달라지지 않았다. 순간의 충격이 가시지 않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집으로 돌아가면서 그날의 행사는 수포로 돌아갔고. What Santa died? Jeez. 산타 클로스가 죽었다는 소식이 대서 특필되면서 전 세계적으로 웃음거리가 되었으며, oh, yes, 산타 클로스의 죽음을 목격한 아이들의 상처는 가시지 않았는데, 모못다 What on earth have you done? You said it would work. Yeah, and how are you going to come back from something like that? I, I'm really sorry, okay? I, I, I really don't know what to say. 크리스마스 특수를 기대했던 성인들의 실망은 이만저만한 게 아니었다. 그런데 며칠 후. I'm sorry, Mr. McPhee. We were too harsh on you the other day. Yeah, I don't know how to thank you. 뜻밖에도 존 맥페에게 고마움을 표시하는 상인들. Oh, honey, please stop crying. Let's go get some presents. I'll buy you anything you want. Really? <laughs> 그랬다. 산타클로스의 죽음에 상심한 아이들을 달래기 위해 많은 부모들이 아이에게 선물을 사주면서 뒤늦게 연휴 때 못지 않은 크리스마스 특수를 누린 것이다. 결국 해프닝으로 끝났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애초에 목표는 달성한 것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존 맥피는 산타를 죽인 남자라는 오명을 떨치지 못했고, 결국 사람들을 피해 직장을 옮기고 다른 마을로 이사해 살았다고 한다. 1932년 전 미국을 충격에 빠뜨린 산타클로스 사망사건 사건에 직접적인 관계자였던 존 맥피는 36년이 지난 1968년 사망했는데 그의 부고기사에는 여전히 산타클로스를 죽인 남자라는 수식어가 붙었다고 한다